아유, 비행기도 타고 아들내미도 있고, 아, 보기 좋아 아주 그냥. 아우 씨, 아, 요추 다 털리는 줄 알았네. 응? 아유 씨발, 야, 이런 게 되네. 아우, 변태 같은 새끼들 취향 한번 더럽네 이거. 아우, 내가 진짜 아우 이 되나 안 되나 보기만 할라 했는데 이게 입어지니까 이걸 내가 벗을 수도 없고 씨발. 아유, 근데 이게 또 옷이 이쁘니까 할 맛이 나네. 씨발, 이게 우리 같은 패션 그 뭐야 그 사람들은 옷이 이뻐야 한다고 씨발. 내가 고등학교 때 교복만 이뻤어 봐 씨발. 그 공부의 신이란 새끼들 정수리를 똥구녕으로만. 야, 나무 하러 가자. 나무 캘 때는 이 씨발 막 그냥 막 요래 요래 막 하는 거야. 어, 돼지다. 돼지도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. 안돼 안돼 이 씨발. 집을 짓자. 집을 존나 높게 짓는 거야. 씨 새끼들이 도가니 다 털릴 준비해라 이 무당벌레 같은 새끼들. 어? 누구야? 아이 개새끼들 왜 들어와서 지랄이야. 아이 씨발, 웰던으로 뒤질 새끼들 오지마 이 씨발. 나 좀 놔둬 이 늑대거북이 같은 새끼들아. 아이 씨발. 아, 됐다. 아, 배고파. 아, 왜 이리 배가 자주 고파 이 씨발. 밥배 디저트배 따로 있는 거야? 씨발, 똥구녕은 한 개면서 이 개새끼가 효율성 없는 새끼. 아, 근데 저 새끼들 너무 더럽게 생겼다. 이제 피부에서 재떨이 썩은 내 날 것 같이 생겼어. 아이 씨발, 야, 야, 이 돼지 이 그냥 이 씨발 문벌귀족 같은 새끼야. 아, 이제 스토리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이 씨발, 밑에 풀떼기 많잖아. 그냥 그거 집어서 대충 처먹어. 애새끼도 아니고 털도 존나 많은 새끼가 주댕이만 겸손해서 고기만 먹겠다고 징징대. 아니 이 새끼들은 문을 이렇게 잘 잠가나? 뭐 조선시대야? 왜 놈들 쳐들어와? 아유, 그리고 또 이 새끼 생긴 꼬라지 마 씨발. 코털은 뭐야 또. 이거 김은국이야? 응애. 어, 애기 저기 있다. 오, 못생겨졌어 이 씨발. 니김이 개새끼들 저 어떻게 깨? 야 임마, 야 임마, 정신 차려 씨발. 싸울 수 있어. 우리가 잘하는 거 있잖아. 네가 연습한 거. 그게 뭔데? 그거는 뭐 네가 알아서 해야지. 뭐 없나? 진짜로 없나? 어, 나 한국사 검정 1급이야. 야, 이 존만 딱딱구리 새끼야 씨발. 야, 그걸 어디다 써? 연개 소문으로 싸우게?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씨발. 어, 그럼 뭐 어떡할 건데? 뭐 이대로 다 죽나 그럼? 야야야, 잠깐 잠깐 씨발, 잠깐 투. 그 네가 잘하는 거 그 씨발 그 뭐냐 그 네가 그 못생긴 걸로는 누구한테도 안 져. 그래, 이길 수 있어 씨, 털보 새끼야. 야, 그냥 죽어 이 씨발 좆떡만한 새끼야. 아우, 나 저 새끼가 저지랄하는 건 하도 많이 봐서 이제 화도 안 나 저 개새끼. 밥이나 먹으러 가자.